안녕하세요. 김현정입니다. 지금 새벽 2시 20분이 넘었는데요. 제가 잠잘 시간을 놓쳐서 아직까지 못 자고 있답니다. 유튜브 채널에 보면 재생 목록이란 곳이 있어요. 그곳에 제가 슈가맨 이후에 제가 활동한 영상들, 그리고 1, 2집 때 활동한 영상들을 따로따로 해서 제가 좀 공유해놨어요. 슈가맨 때 제가 저희 신랑하고 저희 아이들하고 같이 녹화장에 갔었거든요. 그때 저희 신랑이 녹화할 때 찍어놓은 직캠 영상이 있는데, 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 유튜브 채널에 제일 첫 번째에 올라와 있던 영상인데, 어느 날 보니까 그게 국가에서 차단된 영상이라고 안 보이더라고요. 저도 좋아하던 영상이라서 그걸 어떻게 하면 보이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걔가 그 영상을 재생 목록에 올려놨더니 그 영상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영상을 재생 목록에 올려놓으면서 겸사겸사 다른 영상들도 제가 같이 올려놨거든요. 제 채널에 오셔서 제 영상 보시고 또 다른 영상이 또 보고 싶으신 분들은 재생 목록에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 얘기를 하려고 <laughs> 영상을 찍었고요. 조만간 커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요즘 다들 힘드실 텐데 다들 힘내시고요. 저도 요 며칠 계속 두통으로 시달렸는데 지금도 계속 머리가 아프긴 해요. 그래도 누워서 잘 자겠습니다. 잠을 자려고 노력해야죠. 그래야 내일을 또 활기차게 즐겁게 시작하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혹시 아직까지 못 주무시고 계시는 분들 있으면 얼른 주무십시오. 저도 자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. 안녕.